네, 과거에요. 박 전 대통령과 송중기 씨가 만났던 장면을 저희가 한번 모아봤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저기 2013년도에 예, 어린이날 참석하셔서 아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저 군 입대 직전이었죠.
예, 그때 뵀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군대 입대 직전이었습니다.
예.
아, 여기 지금 송중기 씨가 태양의 후예에서 만든 삼계탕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방송이 됐었는데 아무래도 그 소개가 되고 나서 중국을 비롯해서 아시아에서 좀 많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반응이 어땠어요? 예. 올라갔어요. 문양이 다 이렇게 달라요.
이게 전통 문양입니다.
새겨지니까. 예. 예. 이게 제일 이쁘네요.
네. <laughs> 이게 제일 좋아요.
조금 전 탤런트 송중기 씨와 함께 K스타일 허브를 둘러보았는데 아시는 대로 요즘 태양의 후예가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창조 경제와 문화 융성의 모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저 때만 해도 뭐 자주 초청한다 그 정도였는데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에 보니까 최 교수님, 배우 송중기의 발자취를 영상으로 만들고 입간판도 세우라고 지시를 했다고.
예. 그렇죠. 판도 세우라. 아, 이게 저거는 참 문체부 국장이나 과장 정도가 지시할 내용 아닙니까?
예. 실무자가 예.
그렇죠. 실무자가 지시할 대통령이 배우 한 사람 이름을 꼭 찍어서 그 사람 입간판 세우세요. 이 정도 지시를 했다는 것은 두 가지라고 봐요. 저는 팬심이 너무 강하든, 그러니까 송중기 씨를 너무 좋아해서 팬으로서, 팬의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
팬의 입장에서. 예.
뭐 개인적인 입장에서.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고, 좋게 해석하자면 이제 K-팝이나 K-컬처, 한류에 대해서 좀 잘 홍보하세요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상당히 저는 이례적이라고 봅니다.
예.
대통령이 입간판 세우는까지 그런 자세한 얘기까지 지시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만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송중기 씨에서 그런 뭐 팬심을 갖고 있었던, 아니면 그분에 대해서 뭐 아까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송중기 씨가 입대하기 전에 만났던 것도 기억하시잖아요.
예.
그걸 얘기하고 그 뭐 기억을 잘 못하는데 기억하고 있죠.
정작 송중기 씨는 기억을 못하는데 대통령 기억하고 있죠.
그래서 송중기 씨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전에 그 수석 비서관에 의해서 레이저 쏠 때하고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아주 온화한 모습으로 그런 모습을 보면 아마 송중기 씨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나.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서 안종범 그걸 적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입간판 세우세요. 이거 적잖아요. 수첩에다가. 발자취 영상으로 만들세요. 야, 이게 대통령이 내가 지금 누구 지시를 받고 있나?
예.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 들고, 또 한 가지는 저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 저 K 재단에 돈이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돈에 원래 예산이 짜여 있는 것보다 3배 이상 늘어났어요.
예.
근데
26억에서 171억으로 늘었답니다.
171억으로. 근데 그 사업을 주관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차은택이에요.
예.
최순실과 연관돼 있었던.
그래서 거기도 사실은 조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예산이 갑자기 늘어나게 됐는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예산 늘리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하면 그 과정에 최순실이나 차은택이 어떤 부당한 이익이나 아니면 어떤 개입이 없었는지 이 부분도 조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나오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온라인 예약 기능, 체험 블로그, 홈페이지 기능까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일하는데 꼼꼼하게 신경을 쓴 흔적도 있거든요. 단순히 송중기 씨뿐만이 아니고.
네, 그렇죠. 대통령이 한류 드라마에 관심을 갖고 그리고 그 배우를 홍보를 한다는 걸 나무랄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건 그럴 수 있다고 봐요. 팬심이든 아니면 한류 확산을 위해서. 근데 문제는 차은택 씨가 주도하는 K스타일 허브 사업에 26억에서 171억으로 늘어난 문제에 대해서 이것을 무엇으로 해명할 것인가, 누가 노력했는지, 정말로 한류를 늘리기 위해서 그 송중기 등 그 드라마를 했던 배우들이 요청한 것인지 아니면 차은택 씨가 이걸 통해서 또 다른 이익을 보려고 했던 것인지에 대해서는 추가 조사가 필요한 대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죠. 예산이 뛰어도 너무 많이 뛰었죠.
저걸 보면 예. 저런 것도 좀 뭐 예산 늘어난 것도 구별해야 되지만 진짜 안타까운 게 대통령이면 사람을 좀 많이 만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거의 드라마만 많이 광팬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예.
저 태양의 후예도 그렇고 저 시크릿 가든 그 차병원에 진료받을 때 그 별명을 길라임으로 해서 받을 정도로 또 조윤선 장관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니, 조윤선 장관이 드라마 제목까지 버려줬잖아요.
예, 드라마 제목 이런 거 보면 참 재밌다고 추천까지 할 정도니까 드라마를 사람 만나고 소통을 해야 되는데 혼자 드라마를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통을 못하고 저렇게 혼자의 세계에 빠져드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난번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하고 차이점이 오바마 대통령은 책을 가까이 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드라마를 가까이 했거든요.
예.
근데 뭐가 장단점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오바마 대통령은 책 속에서 자기 나아갈 길이 책에 있다고 그랬어요.
예.
그리고 책에서 위안을 얻고 계속 일찍 끝나면 책을 저녁마다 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어떻게 보면 내 대통령한테 가장 큰 등불이 돼줬다 그런 회고를 한 거 봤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책을 좀 읽고 사람도 좀 만나고 했으면 좋을 텐데 혼자만의 세계에 너무 빠지다 보니까 저렇게 뭐 저것도 좋죠.
예.
뭐 태양의 후예도 좋고 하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너무 저런 데만 예산을 배정하고 또 차은택 씨 또 시켜가지고 또 예산 늘리고 하는 게 지난 생각 참 안타까운 대목입니다.
예. 예. 지나고 나서 보니까 태양의 후예도 뭐 3번 정도를 대외적으로 좀 언급을 했네요.
K스타일 허브 사업에 26억에서 171억으로 늘어난 문제에 대해서 이것을 무엇으로 해명할 것인가, 누가 노력했는지, 정말로 한류를 늘리기 위해서 그 송중기 등 그 드라마를 했던 배우들이 요청한 것인지 아니면 차은택 씨가 이걸 통해서 또 다른 이익을 보려고 했던 것인지에 대해서는 추가 조사가 필요한 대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예산이 뛰어도 너무 많이 뛰었죠.
저걸 보면 예. 저런 것도 좀 뭐 예산 늘어난 것도 구별해야 되지만 진짜 안타까운 게 대통령이면 사람을 좀 많이 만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거의 드라마만 많이 광팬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예.
저 태양의 후예도 그렇고 저 시크릿 가든 그 차병원에 진료받을 때 그 별명을 길라임으로 해서 받을 정도로 또 조윤선 장관도 그랬잖아요.
예. 예. 아니, 조윤선 장관이 드라마 제목까지 부르셨잖아요.
예, 드라마 제목 이런 거 보면 참 재밌다고 추천까지 할 정도니까 드라마를 사람 만나고 소통을 해야 되는데 혼자 드라마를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통을 못하고 저렇게 혼자의 세계에 빠져드는 거 아니냐. 그래서.
네, 과거에요. 박 전 대통령과 송중기 씨가 만났던 장면을 저희가 한번 모아봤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그러고 있습니다.
예. 지난번에 저기 2013년도에 예, 어린이날 참석하셔서 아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저 군 입대 직전이었죠.
예, 그때 뵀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군대 입대 직전이었어요.
예.
아, 여기 지금 송중기 씨가 태양의 후예에서 만든 삼계탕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방송이 됐었는데 아무래도 그 소개가 되고 나서 중국을 비롯해서 아시아에서 좀 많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반응이 어땠어요? 예. 올라갔어요. 문양이 다 이렇게 달라요. 새겨지니까요. 예.
전통 문양입니다.
예. 아, 이게 제일 이쁘네요.
네. <laughs> 이게 제일 들기 싫어요.
조금 전 탤런트 송중기 씨와
예산이 짜여 있는 것보다 3배 이상 늘어났어요. 근데
26억에서 171억으로 늘었답니다.
171억으로. 근데 그 사업을 주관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차은택이에요.
예.
최순실과 연관돼 있었던. 그래서 거기도 사실은 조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예산이 갑자기 늘어나게 됐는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예산 늘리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하면 그 과정에 최순실이나 차은택이 어떤 부당한 이익이나 아니면 어떤 개입이 없었는지 이 부분도 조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나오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온라인 예약 기능, 체험 블로그, 홈페이지 기능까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일하는데 꼼꼼하게 신경을 쓴 흔적도 있거든요. 단순히 송중기 씨뿐만이 아니고.
네, 그렇죠. 대통령이 한류 드라마에 관심을 갖고 그리고 그 배우를 홍보를 한다는 걸 나무랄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건 그럴 수 있다고 봐요. 팬심이든 아니면 한류 확산을 위해서. 근데 문제는 차은택 씨가 주도하는
예.
함께 K스타일 허브를 둘러보았는데 아시는 대로 요즘 태양의 후예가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창조 경제와 문화 융성의 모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저 때만 해도 뭐 자주 초청한다 그 정도였는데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에 보니까 최 교수님, 배우 송중기의 발자취를 영상으로 만들고 입간판도 세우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반도 세우라. 아, 이게 저거는 참 문체부 국장이나 과장 정도가 지시할 내용 아닙니까?
예. 실무자가.
그렇죠.
예.
실무자가 지시하는 대통령이 배우 한 사람의 이름을 꼭 찍어서 그 사람 입간판 세우세요.
이 정도 지시를 했다는 것은 두 가지라고 봐요. 저는 팬심이 너무 강하든, 그러니까 송중기 씨를 너무 좋아해서 팬으로서 팬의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
팬의 입장에서. 예.
뭐 개인적인 입장에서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고 좋게 해석하자면 이제 K-팝이나 K-컬처 한류에 대해서 좀 잘 홍보하세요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상당히 저는 이례적이라고 봅니다.
예.
대통령이 입간판 세우는까지 그런 자세한 얘기까지 지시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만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송중기 씨에서 그런 뭐 팬심을 갖고 있었던 아니면 그분에 대해서 뭐 아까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송중기 씨가 입대하기 전에 만났던 것도 기억하시잖아요.
예.
그걸 얘기하고 그 뭐 기억을 잘 못하는데 기억하고 있죠.
정작 송중기 씨는 기억을 못하는데 대통령 기억하고 있죠.
그래서 송중기 씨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전에 그 수석 비서관에 의해서 레이저 쏠 때하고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아주 온화한 모습으로 그런 모습을 보면 아마 송중기 씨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았나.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서 안종범 그걸 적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입간판 세우세요. 이거 적잖아요. 수첩에다가. 발자취 영상으로 만드세요. 야, 이게 대통령이 내가 지금 누구 지시를 받고 있나?
예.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 들고 또 한 가지는 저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 저 K 재단에 돈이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돈에 원래
예.